다음 장소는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힐링 스팟. 월봉서원으로 예술 힐링 여행을 떠난 김성한 감독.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이곳은 호남 선비 문화 카페 다시입니다. 다시 카페입니다. 다시, 이 한글의 다시는 다시 한번 와라, 어게인, 오라는 뜻이고요. 밑에 한자의 다시는 차를 마시는 시간, 다시입니다. 이곳은요, 어, 과거의 유생들이 여기서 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아, 그런 시, 이, 찻집입니다. 어, 과거의 유생들이 어떻게 즐겼는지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한번 두드려 볼까? 이리 오너라! <laughs> 이곳이 호남 선비문화 카페. 우리 광산구에 이런 곳이 아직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새삼 놀랐습니다. 아, 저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너무 깨끗하고 너무나 조용하면서 너무나 멋진 아름다운 아, 이런 서원이 있다는 거 이제 처음 아는 것 같습니다. 오늘 체험을 한번 마음껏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리 오너라!
이곳에선 다양한 체험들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체험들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곳 광산구 너부실 마을에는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성리학자인 고봉 기대승 선생님을 모시고 있는 월봉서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있는 다시 카페는 어, 월봉선, 월봉서원에 다녀가신 분들이 여기에 와서 차 체험과 선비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카페를 조성을 하였는데, 원래 여기 카페는 이제 스테이 공간으로 조성이 되었어요. 네, 보시다시피 어, 공간이 좀 협소해서 그동안 문이 닫혀 있었던 공간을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천십육 년 지역 전통문화 관광자원화 육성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어, 일억을 이제 지원을 받아서 카페를 조성을 했는데요. 네, 월봉서원에는 굉장히 많은 개별적인 관광객 그리고 단체 관광객들, 이제는 외국에서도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는 곳이 되었어요. 그런데 월봉서원을 한번 둘러보고 또 월봉서원에서의 선비체험을 한 다음에 여기 다시 카페에 들려서 차분하게 차 한 잔을 놓고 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다시 카페에서는 매주 첫째 주 토요일에는 다시 살롱과 다시 공방이라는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음악과 함께 좀 나를 차분하게 좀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 그리고 여기서 뭐 수제 맥주라든지 아니면 커피 내리기, 그리고 다양하게 손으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공방들이 이렇게 프로그램이 펼쳐지고 있는 곳입니다.
향기로운 꽃향기에 이끌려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아, 아, 매화꽃이 한 잎이 딱 찻잔에 떨어뜨렸는데 이 매화꽃의 향기가 온몸을 슉 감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이네요. 아주 이곳에 오니까 어, 밑에 있는 도심에서의 생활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곳에 오면 첫째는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어, 벌써 이미 내가 유생이 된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저는요, 광산구에 우리 시내, 광주 시내 안에 이런 곳이 있는지는 정말 몰랐어요. 그러니까 옛날의 그 느낌을 현대적으로 아주 잘 갖고 낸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정말 너무 깨끗하고 좋고, 그 다음에 바로 밖에 가면은 아, 시원한 바람과 새소리, 바람소리, 나뭇잎 움직이는 소리까지 아주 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거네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런 곳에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카페 밖을 나와 쭉 뻗어진 돌담길을 따라 걸으면 옛 유생들이 공부를 했던 월봉서원이 나오는데요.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월봉서원. 여기 보니까 월봉서원의 이야기라고 해서 쭉 이렇게 설명이 이제 알아듣게끔 이렇게 쉽게 해놨는데, 간단하게 월봉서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여기 월봉서원은 조선 십육 세기에 어, 호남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성리학자, 그리고 호남의 정신문화의 이런 지주로 이제, 예, 저희가 추앙하고 있는 고봉 기대승 선생님의 학문과 덕행을 기리기 위해서 세워진 서원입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이 서원이 그 사립대학 정도 되죠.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배양되어진 이 월봉서원에서는 이제 현대에 와서는 그 고봉 선생님의 사상이나 생애에서 이제 만들어진 아주 다양한 콘텐츠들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도 예전처럼 어, 유아에서부터 청소년 그리고 성인에 이르기까지 월봉서원에 와서 많은 체험들, 전통 체험들을 하고 가는 곳이죠.
아. 음. 저는 지금 이 월봉서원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어, 이곳 예, 우측 좌측은 보통 여기서 이제 먹고 자는 곳이라고 합니다. 예, 말하자면 우리 지금 현재로 말하자면 기숙사, 아, 이런 곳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지금 여기는 보면은요, 가운데 이게 월봉서원이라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공부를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공부를 하면, 하지만은 지금과 같이 암기식이 아닌 토론식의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역의 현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서로 간의 유생들끼리 토론하고 지역민들과 함께 공유하기도 했다고 그렇게 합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유생들이 쭉 둘러 앉아서 가장 그 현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토론하고 뭐 서로 결론에 도달하고 하는 그런 형태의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합리적이죠, 상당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곳에서 많은 유생들과의 어떤 그 토론을 해서 거기에서 다다란 결론을 가지고 실제로 임금님에게 상수도 하고 했다고 그렇게 합니다. 또 그런 내용들을 지역민들과 함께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이렇게 소통을 하고 했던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예. 이 보니까 앞에 이 풍경이 정말 좋아요. 이런 곳을 보면서 여기에서 공부를, 글 공부를 했다고 하니 에, 얼마나 쏙쏙쏙 머리에 잘 들어오겠습니까? 아, 정말 멋진 곳입니다. 우리 시민들 와서 한 번 정도 또 체험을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첫째는 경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에, 우리 유생들이 이렇게 공부를 했던 그 현장들을 한번 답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옛날 유생들이 이곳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머리가 맑고 정신 건강이 좋아졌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잘 보존돼 있어요. 아마 광주에서 가장 서원이 잘 보존된 곳이 이곳 월봉 서원이 아닌가 셉니다. 생각합니다. 예. 아, 정말 깨끗하고 좋아요.
월봉서원에서의 힐링 여행을 마치고 광주에서 유명한 hot place인 송정역 시장을 가봤습니다. 먹거리와 구경거리가 다양해 꼭 한번 들려야 할 곳인데요.